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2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오늘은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견고한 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여리고 성을 통과해야만 가나안이 쉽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그들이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여리고성에는 정탐꾼들을 왕에게 고발하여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탐꾼들은 여리고 왕이 보낸 군사들에게 잡혀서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이 정탐꾼들을 숨겨준 지혜로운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라합입니다. 라합은 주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정탐꾼들의 목숨을 구해주게 됩니다. 이 라합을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이 라합을 한 인격체로 보고 말씀을 보면 우리도 라합과 같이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지혜를 가지고 믿음으로 말씀의 삶을 살아야 하겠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영과 혼과 몸의 관점으로 이 말씀을 보면 라합을 우리의 육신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 우리의 마음은 짐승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짐승의 집과 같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기 전 우리의 이 육신은 짐승으로 가득한 짐승의 집입니다. 주님이 보실 때에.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는 짐승의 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짐승의 밥통에 누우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말씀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짐승의 집인 우리 안에 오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생명을, 생명의 양식을 우리의 양식으로 오신, 우리의 밥으로 오신 예수 생명을 먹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짐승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변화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또 다르게 표현한 곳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우리의 마음은 원래 굳은 마음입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의 원래 마음은 굳은 마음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영을 주셔서 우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우리가 새 마음이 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그 부드러운 마음에 주님의 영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굳은 마음은 원어적으로 보면 돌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마음은 고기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찬양도 하고 말도 하고 기도도 할 때 돌 같은 내 마음, 돌 같은 내 마음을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의 마음은 피가 흐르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즉 생명이 될 수 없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고기의 마음은 피가 흐르는 마음입니다. 즉 생명이 될 수 있는 마음이고 다른 말로 하면 죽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살 수 있는 마음인 것입니다. 반대로 돌의 마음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머리가 되어서 내가 내 삶을 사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6절 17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마음의 또 다른 표현은 어른의 마음입니다. 짐승의 마음, 돌 같은 마음, 굳은 마음, 이것이 어른의 마음입니다. 어른의 마음은 내가 머리가 되어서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내가 어른이니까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주장하고 내 힘으로 살아가는 마음이 어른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어른의 마음에서 어린 아이의 마음이 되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머리가 되어서 살아가는 마음이 어린 아이의 마음입니다. 어린 아이는 결정권이 없습니다. 어린 아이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어린 아이는 어른의 말을 따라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끄심대로 그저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로 나아가는 예수님처럼, 또 아버지 아브라함의 손에 이끌려 죽음의 자리로 아무 말 없이 걸어가는 이삭처럼 내가 죽는 죽음의 자리로 주님의 손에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죽고 예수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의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이 어린아이들의 것이라는 말씀이 아니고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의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죽고 내 마음이 아니라 짐승의 마음이 아니라 돌의 마음이 아니라 굳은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고 영원토록 천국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2장 10절 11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우리의 굳은 마음, 어른의 마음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렇게 변화되는 첫 단추가 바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것입니다.
라합의 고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모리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까지 모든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들의 간담이 녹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다 녹아내렸습니다. 굳은 마음, 그들의 굳은 마음, 돌이 다 녹아내려버린 것입니다. 짐승의 마음이 다 녹아내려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오는 데에 문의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굳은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을 살 수 있습니다. 성경 인물들이 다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나를 보면 그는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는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사람입니다. 그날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살기를 가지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가는 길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살기가 가득한 그의 짐승의 마음이, 돌의 마음이 다 녹아내리고 부드러운 마음, 그 안에 주님의 영을 집어넣으셔서 주님의 마음이 되어 이제 내 목숨을 내어놓고 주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겁쟁이 기드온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선뜻 결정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그 마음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주님께서는 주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때 그는 그의 마음이 녹아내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주님의 말씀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부르심 앞에 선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핑계를 대고 저 핑계를 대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짐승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사시면서 하신 모든 일, 그 일들이 바로 그들의 제자들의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제자가 부드러운 마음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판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듣고 본 모든 사람이, 여리고에 있는 모든 사람의 그 마음이 다 녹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정탐꾼들을 숨겨지고 정탐꾼들을 보호하는 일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탐꾼들을 잡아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고도 굳은 마음이 제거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면 제 아무리 엄청난 기적을 눈앞에서 보아도, 주님의 살아계심을 바로 코앞에서 보아도 그의 굳은 마음은 제거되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은 더욱 단단한 돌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부드러운 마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다라는 것은 주님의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준비가 되면 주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살도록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주님의 마음으로 만들어 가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보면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한 열심, 내 열심, 내 불, 이 불이 꺼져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불은 그냥 꺼지지 않습니다. 내 불은 주님의 불로만 꺼지게 됩니다. 큰 불이 작은 불을 잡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불이 내 불을, 사람이 내 불, 탐욕과 탐심으로 가득한 내 불을 주님의 불로만 꺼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 단 한 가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도록, 주님의 마음을 주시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안에 잠잠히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그럴 때 내 열심, 사람의 불, 이 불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셔서 주님의 말씀이 사라지도록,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사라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부드러운 마음, 주님의 마음이 점점 확장되어지시기를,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